근데 칼 휘두르는 게 되게 무겁더라.
이게 무엇이냐?
<laughs> 오늘 공주님 탄신일 아닙니까? 여인들은 희한하게 꽃을 좋아한다면서요.
비담 그놈의 장점 오른쪽으로 도약이 힘들 걸세.
마음에서부터 움직여지는 것. 전 충분히 최선을 다해서 진중하게 희롱을 하고 있사옵니다. <laughs> 아유, 목소리 크기로는 당연히 풍월주감이네. 이번 비제 올라와 나랑 붙게 된다면 시간이 다 되거나 아저씨가 죽게 되면 이 불도 저절로 꺼질 거예요.
신승
아저씨!
그냥 하는 소리지. 그래갖고 뒤지네 만약하는 이 호러자식.
우리 가족들이랑 같이 죽을라니까 나가게 해주이소. 뒷수습은 국민들 보고 하락하는 게 말이 되나 말이다.
근데 말입니다. 지금 우리 가족들이 거리에 내팽개쳐지가 있습니다. 도로는 꽉 막히가 차가 움직이질 못한답니다. 그래가 맨발로 걸어가고 있다 합니다. 우리가 해야 합니다. 우리 말고 들어갈 사람이 없어요. 우리 가족들 보고 있는 겁니까? 엄마, 내다 말 안 하고 와가 미안하고 먼저 가가 미안하고 지질하게 와 이라노. 내 잊지 말고 기억해주라. 잘들 있으래.
아, 지옥행 셔틀버스 한 대 대절해야겠네. 어? 성미칼 대천사여, 권세와 폭력과의 싸움에서 저희를 보호하시며 이 암흑세계의 지배자들과
네가 했잖아.
내가 안 찝찝하게 해줄게.
아니 아실만한 분들이 왜 그래, 왜 그래요? 또 있어요?
예, 죄책감이 살짝 사라져 보네.
아이씨, 왜 이렇게 많아, 이씨. 다 해줄게, 내 그만 갈게 하시면 돼. 성규, 하지 마! 안 돼!
아직도 많이 모자라신 겁니까?
도대체 왜? 저한테만 이런 가혹한 시련을 주십니까?
애들은 적이 아니었어. 뭐라고 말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눈만 깜빡이에요. 고생했어요. <laughs> 고생했어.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내가 꿈꾸는 하느님의 나라는 그리 멀리 있지 않았다. 그런 하느님의 나라 안에서도 나는 계속 분노할 것이다.
뭐야, 보이나?
이거 돌려주러 왔어요, 이거. 없어지는 건 아니잖아. 그지?
잠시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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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
아, 왜 사람 좀 피곤하게 좀.
저 전철이야.
아, 전철.
뭔 TV길래 TV에서 전철.
이거 뭐예요?
아니 캔 하나 남는 걸 무슨 쇼부를 쳐요. 대리인이 꼼짝을 안 하는데.
두 달 전쯤에 여기 왔었죠. 3월 5일 3시 50분경에 미소가 이 근처에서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.
나가시죠.
네, 감사합니다.
난 이제 네 담당도 아니야.
응?
왜 그래?
어? 응급조치 중이니까 나가 계세요. 아주머니 여기
내가 미안. 아프지 않을 것이오. 저 무릎 좀 올려주시오. 아, 괜찮소. 이제 이곳에 침을 놓을 것이오.
난 분명히 얘기했어.